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개띠 칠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띠 칠월 총운세입니다. 학문이나 예술, 종교, 문화 등 정신적 분야에 좋은 결실이 있습니다. 또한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학위를 받는 등 문서운이 있습니다. 금전이나 사업보다 명예운이 길한 때입니다. 이천육 년생 개띠 운세입니다. 학업운, 지금 불안한 상태에 있습니다. 친구들과 경쟁에서 오는 자신의 마음속에서 오는 것입니다. 뜻하지 않은 일에 부딪혀도 고통을 이겨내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운이 있습니다. 재물운, 크지는 않으나 얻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 정신이나 종교적인 면에서 일치하거나 같은 성격의 인연이 좋습니다. 건강운, 불면증이 생기나 별다른 치료 없어도 저절로 낫습니다. 구십사 년생 개띠 운세입니다. 직장운, 구직자는 취업 가능하며 직장인은 이직하지 말고 제자리를 지키는 게 좋습니다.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사사로운 이익이 아닌 공익사업에 이익이 있습니다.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때이니 베푼다는 마음으로 봉사하고 내실을 다지면 결실이 클 것입니다. 부정한 일에는 손대지 말아야 합니다. 재물운, 뜻밖의 수입이 있습니다. 통장에 잔고도 쌓이는 때입니다. 소송은 이길 수 있으나 오래 끌면 불리하니 타협해야 합니다. 애정운, 뜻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나 사랑에 빠지는 운입니다. 업무상 여행운은 좋습니다. 이성이나 건강 문제를 조심하고 바쁜 여행이 되겠습니다. 건강운, 신장이나 불면증, 시력 감퇴를 주의해야 합니다. 팔십이 년생 개띠 운세입니다. 어려움을 견디면 뜻밖의 큰 결실을 얻을 수 있는 법입니다. 명예와 재물에 지나치게 얽매이지 말고 분수를 지키고 안정을 취해야 합니다. 직장, 연락을 받지 못해 좋은 일자리를 놓칠 염려가 있습니다. 직장인은 직장과 가정에서 소통이 중요한 때입니다. 혹 막히는 일이 있다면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은 내부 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거래에서는 오래된 거래처라면 무난합니다. 재물운, 금전과 문서 관리에 신중해야 합니다. 매매운은 가격면에서 조금 손해를 보면 성사되는 운입니다. 이사운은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특히 여성이 홀로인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애정운, 상대방의 진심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오래된 관계는 무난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많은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결혼을 계획하는 경우 조금 장애가 있으나 한쪽이 양보하면 성사됩니다. 여행은 먼 곳보다 가까운 곳이 좋습니다. 건강운, 식욕부진이나 정력 감퇴, 두통, 혈액순환 장애가 있으니 체력 관리가 필요한 때입니다. 칠십 년생 개띠 운세입니다. 평소에 덕을 쌓고 겸손하게 생활했다면 복이 저절로 생기는 운입니다. 교육에 종사하는 사람은 특히 좋은 운입니다. 직장운, 지금까지의 직장을 유지해야 합니다. 취직은 주변의 도움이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의 확장에는 신중해야 합니다. 재물에 지나친 욕심을 부리는 것이 좋지 않으니 스스로의 판단이 명확하지 않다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재물운, 욕심을 버리고 노력하면 재물이 따릅니다. 매매운은 매물은 팔리고 약간의 이익을 얻습니다. 이사운은 나쁘지 않으며 이사할 일이 생깁니다. 애정운, 이상적인 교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나 결혼을 생각한다면 장애물이 있어 여자가 원할 때 성사됩니다. 여행운은 좋으나 술과 이성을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운, 대체로 건강한 시기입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오십팔 년생 개띠 운세입니다. 직장운, 구직자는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사업운은 계획만 앞서고 추진력이 없어 사업이 정체가 예상됩니다. 내실이 중요한 때이며 큰 투자나 사업은 불리합니다. 재물운, 손재가 있으니 도난에 주의하며 문서나 신분 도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매매는 이루어지나 가격면에서 손해를 보겠습니다. 이사운은 좋지 않습니다. 애정운, 서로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별수가 있으며 여성은 외로움이 있는 시기입니다. 먼 여행은 좋지 않습니다. 건강운, 식욕부진, 혈액순환장애, 뇌출혈이나 암계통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